이러다 늦겠어. 서둘러요. 이러다 늦겠어. 서둘러요. 어머하러 내 눈앞에 나타나줘. 아, 안 돼! 우리 팀 다들 뒤로 빠지세요. 아, 너무 어려운데. 저는 이번에 빠질게요. 아, 시은이 좀 지원해주세요. Stop, stop! 조금만 기다리세요. 모두 대기, 대기! 시은이랑 같이 가자. Let's go! 시은이랑 같이 가자. Let's go! 시은이는 A에서 기다릴게요. B 지역은 시은이가 맡을게요. 적군 발견! 다들 조심하세요. 아, 방심했다. 이게 무슨 공격이야? Oh yeah! 시은이가 처리했어요. 잘했죠? 저기요, 여기 아무도 없나요? 완전 이해했어요. 완전 이해했어요. 야! 돌진하는 거 너무 좋아요. 내 실력을 한번 보여줄게. 돌진하자. 아, 싫어. 미안하지만 거절해도 될까요? 오, 멋진데? 시은이 팀 진짜 최고! 시은이가 1등으로 도착했지롱. 빨리 설대 안 지키고 뭐 하는 거예요? 아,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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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아, 자꾸 길 막는 사람 시은이가 미워할 거예요. 가끔은 이렇게 실수할 때도 있는 거겠죠? <laughs> 아, 오늘 진짜 왜 이러지? 이제부터 집중할게요. 누가 이렇게 떠드는 걸까요? 아, 시끄러워. 역시 최고야. 진짜 너무너무 너무 고마워. 정말 고마워요. 기분 너무 좋다. 아, 시은이 지금 너무 짜증나요. 아, 시은이 지금 너무 짜증나요. <laughs> STAYC 투척! 에이쌤 내 반쪽아니 완전 카피. 시은탄 투척! 눈앞에 눈앞에 나타나줘. 섬광탄 투척! 조심하세요. 연막탄 받아라! <laughs> Go, go! Covering fire! Fall back! I need backup! Hold Position. Follow me. A site. B site. Enemy spotted. Taking fire! Help! Enemy down. Area clear. Roger that. Okay, let's move out. Negative. Nice shot. Bomb site entry. Guard the bomb site. Go away. I'm sorry. Shut up. Thank you. I hate it. <laughs> Fire in the hole! Flashbang! Smoke shell!
First kill! Knife shot! Headshot! Wow, double kill! Multi kill! Ultra kill! Great kill! Unbelievable! Got sun! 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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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꿍! 신! 눈앞에, 눈앞에 나타나줘. 승리는 시은이 팀이 할 거예요. 색안경을 끼고 보지 마요. 시은이도 잘 싸울 수 있다고요. 춤추는 과감한 게 좋아, like it. 시은이랑 과감하게 싸워볼까? 눈앞에, 눈앞에 나타나줘. 승리는 시은이 팀이 할 거예요. 색안경을 끼고 보지 마요. 시은이도 잘 싸울 수 있다고요. 춤추는 과감한 게 좋아, like it. 시은이랑 과감하게 싸워볼까?